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오늘은 유통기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식품이나 물건을 구매할 때 가장 먼저 하는행동이 유통기한을 확인하는 겁니다. 식품을 사두고 유통기한이 지나버려서 버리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요. 유통기한이 지나도 음식 섭취나 사용이 가능하지만 찝찝한 마음에 안타깝지만 버리게 됩니다. 사람들은 유통기한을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럼 우선 유통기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 유통기한이란 소비자에게 식품을 판매할 수 있는 법적 기한을 말하는데요. 그럼 우리가 먹어도 되는 기한이 따로 있는데요. 소비기한입니다. 소비기한은 유통기한 안에 제조된 식품을 구매했다면 소비자에게 전달된 후 먹어도 되는 인체에 무해하다고 인정되는 최종기한인데요. 쉽게 말해서 구매 후에 우리가 먹어도 되는 기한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식품의 유통기한을 보고 언제까지 먹어도 되는지 또는 신선도를 가늠하게 되는데요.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유통기한은 먹을 수 있는 기한과는 또 다릅니다. 소비기한의 경우에는 유통기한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선에서 유통기한이 결정된다고 하는데요. 즉 유통기한이 지나도 먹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해외의 경우에는 유통기한과 소비기한을 식품 포장지에 표기하는 경우가 많지만 우리나라는 별도로 표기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자주 구입하는 식품의 소비기한 정도는 알아두시면 좋은데요. 그럼 유통기한이 지났다 하더라도 섭취가 가능한 식품별 소비기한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우유인데요. 우유의 경우에는 유통기한이 다른 식품에 비해서 짧기 때문에 아이가 있는 집이 아니고는 기한 내 섭취가 쉽지 않을 뿐 아니라 온도 변화에 민감하여 잘 상하기 쉬운데요. 개봉하지 않고 냉장 보관을 한 경우에는 유통기한이 지났다 하더라도 사십오 일에서 오십 일 정도는 섭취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치즈 같은 경우에도 유통기한이 경과한 후 칠십 일까지는 섭취가 가능하기 때문에 유통기한이 지났다고 버리지 마시고 상태를 확인해 보시고 섭취하시면 될 듯 합니다. 이 같은 경우라도 보관 온도를 잘 유지한 냉장 보관일 경우에 해당이 되는데요. 참고하시면 될 듯하고 만약 조금이라도 색의 변화나 냄새, 이물질 등이 있다면 지체 없이 버리시면 될 듯 합니다. 다음은 냉동만두인데요. 남녀노소 아이까지 누구나 좋아하는 냉동만두는 말 그대로 냉동 상태의 만두를 말하는데, 냉동식품의 경우 냉장 보관보다 오랫동안 보관이 가능하기 때문에 유통기한 또한 상당히 긴 편입니다. 보통 냉동만두의 유통기한은 구 개월 정도 되는데요. 냉동만두의 유통기한이 지났다 하더라도 한 달 정도는 더 섭취해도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만약 냉동만두를 개봉하였다고 한다면 공기 중에 있는 세균과 각종 미생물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개봉 후에는 소분해서 조금씩 나누어서 지퍼팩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면류입니다. 보통 라면의 유통기한은 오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 되는데요. 섭취 가능 기한은 유통기한이 지나도 팔 개월가량은 섭취를 해도 된다고 합니다. 또한 건면의 경우에는 유통기한이 지나도 오십 일까지는 섭취가 가능하고요. 생면은 구 일, 숙면은 이십오 일까지 섭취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유통기한이 지났다 하더라도 소비기한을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듯 하네요. 다음은 두부인데요. 많은 음식이 사용되는 두부는 영양도 풍부하고 양질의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는 식품입니다. 두부의 유통기한은 십사 일 정도 그렇게 길지는 않은데요. 하지만 개봉하지 않은 상태에 냉동 보관되어 있다면 두부의 최대 소비기한은 구십 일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음은 빵류인데요. 빵은 밀가루 반죽으로 구워낸 식품으로 식빵의 경우 냉장 보관할 경우 유통기한 만료 이십 일까지 소비가 가능하다고 하며 크림빵의 경우에는 삼 일까지는 섭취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만약 상온에서 보관했을 경우에는 식빵의 소비기한도 최대 오 일에서 육 일 정도로 줄어들고 그전에라도 보관 방법과 습도 등에 따라서 상하거나 곰팡이가 필 수 있기 때문에 소비기한이 남았다 하더라도 빠른 섭취를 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만약 빵의 유통기한이 지났다면 빵의 상태를 확인해 보시고 드시면 됩니다. 다음은 참기름인데요. 참기름의 경우에는 유통기한도 길며 소비기한도 긴 편입니다. 참기름은 기름의 산패를 막아주는 물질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유통기한이 지났다 하더라도 개봉되지 않은 참기름의 소비기한은 이 년 육 개월 동안 가능합니다. 다음은 계란인데요. 계란의 경우 유통기한은 보통 십사 일 정도로 짧은 편입니다. 그래서 계란을 고르실 때에도 상온에 보관된 계란보다는 마트에 냉장 보관된 계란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만약 계란을 구매해서 냉장 보관을 하게 된다면 이 개월까지 냉장 보관 후에 섭취가 가능합니다. 산란일이 지나 삼십오 일까지가 유통기한이고요. 유통기한이 지난 후에 이십오 일까지는 소비기한이 되는데요. 통상 이 개월가량은 냉장 보관을 하시고 드시면 됩니다. 다음은 식용유인데요. 식용유의 유통기한은 이 년으로 상당히 긴 편입니다. 섭취 가능 기간은 유통기한이 지난 후 오 년 이상 되는데요. 식용유는 공기에 닿게 되면 비릿한 향이 발생하게 되고 장기간 공기 중에 노출된 개봉 상태의 식용유는 이 개월 정도밖에 보관이 되지 않으니까 오랫동안 두고 사용을 권하지는 않습니다.
또한 부패된 식용유 사용은 트랜스지방으로 변질되어 우리가 섭취했을 때 몸에 좋지 않게 되는데요. 암 발생률뿐만 아니라 혈액을 끈적이고 탁하게 만들거나 혈관을 막을 수도 있으며 다량 섭취 시에는 성인병 등의 위험도 있을 수 있으니까 유의하셔야 할 듯 합니다. 다음은 요구르트인데요. 요구르트는 유통기한이 십 일 정도이며 섭취 가능 기한은 유통기한 경과 후 이십 일까지 가능합니다. 고추장의 경우에는 유통기한이 지난 후에도 장기간 보관이 가능한데요. 소비기한은 유통기한이 지나도 이 년 육 개월까지 섭취가 가능합니다. 참치캔의 경우에는 특히 오랜 기간 동안 보관 섭취가 가능한데요. 영화를 보시면 먹을 것을 구하러 다니는 사람들이 캔 통조림으로 보관된 음식을 구하는 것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는 실제 참치캔의 보관 기간 때문입니다. 유통기한이 지난 캔류 통조림은 십 년 이상 보관이 가능한데요. 캔으로 된 음식의 경우 진공 포장 상태이기 때문에 세균 번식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어묵류인데요. 어묵의 경우 냉장 보관할 경우 팔 일까지 보관이 가능합니다. 아이스크림의 경우에는 유통기한이 표기되어 있지 않은데요. 특별히 유통기한이나 소비기한이 없는 식품입니다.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인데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우리나라 식품위생법상 아이스크림은 유통기한을 표기하지 않아도 되는 음식입니다. 살균 과정을 거쳐서 십팔 도 이하 냉동 보관 상태로 유통을 하고 보관하기 때문에 제조 후 십 년이 지나도 제조일자만 표시된다면 판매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유통 과정에서 얼었다가 녹으면서 세균 번식의 위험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이스크림을 구입할 때는 제조일자를 확인해 보시고 포장 상태 등을 확인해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유통기한과 먹을 수 있는 소비기한이 헷갈려서 유통기한이 지난 음식을 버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우리가 자주 활용하거나 자주 섭취하는 음식 정도는 유통기한과 소비기한 정도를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듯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